뭐 있죠?
시너지 정상화와 이백 제 이십 성 주문서의 출시로 언더컨트롤을 맞추기로 결심했던 류아.
엘순 언더복 진짜 싸요. 뭐 사백억인가 그렇대. 어, 깜짝 놀랐어요. 아, 맞아. 언더복 생각났다. 어. <laughs> 오늘 하루 종일 이 고항만 쓰네. 오늘 하트 직작 하겠는데? 팬가입해라. 하트 주세요. 우리 직작하자 이제. 오, 뭐야. 야, 진짜 유니크인데? 이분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아니, 에디가 유니크가 돼서 온대? <laughs> 아니, 뭐야, 어케노? 저도, 저도 의지를 이어받아서 실로폰 연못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와, 내가 이거를 오늘 하고 있을 줄은 몰랐는데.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눈만 잠겨가지고, 눈 반만 이렇게 나와가지고 돌리는 거고, 에디 가볼까요? 응, 갑니다, 여러분.
하트 이십일 성 쓰시나요?
하트 이십 성 쓸 건데요. 저, 저는 그, 예, 이십 성 씁니다. 갑니다. 아니, 십삼억, 어?
십삼억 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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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바로 왔어! <laughs> 뭐야! 야, 인트퍼 사기 한번 치자, 진짜. 인트, 인트 팔육오. 아, 제발 팔육오. 제발 이육육. 제발 팔육오. 제발 이육육. 팔육오 함 주세요. 팔육오 함 주세요. 팔육오 함 주세요. 봐, 망했어. 팔육오. 팔육오. 이육육. <laughs> 야, 이건 진짜 뭔 원종이야? 야, 이건 무슨 원종이야? 아, 이건 무슨 원종이야, 개씨. 아, 세 줄 주라, 그냥. 아, 뭐든 괜찮아. 어, 이오까지 괜찮아. 이오까지 괜찮아. 이오까지 괜찮아. 진짜 왜 그런데? <laughs> 한 줄 시치냐나. 뭐야, 씨발. 뭐야, 씨발.
지금부터 약 십 초 정도 욕설이 많이 나와서 편집자 재량으로 처리했으니 우리 모두 바르고 고운 말을 사용하자.
아, 죄송해요. 욕해서 죄송합니다. 편집자님 욕해서 죄송해요. <laughs> 나 이거 편집 맡길 거 알거든. 욕해서 죄송합니다. 욕해서 죄송합니다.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Let's go, let's go, let's go. 일점 레전 천장 합니다. 아니, 에디 이호가 뭐예요, 진짜. 나 이런 거 처음 뛰어봐. 나 진짜 처음 뛰어봐. 이런 거.
음, 맛있다.
과연 나의 윗잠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모든 삼, 어, 모든 삼삼 나오는 기대값이 백억이니까 일단 갑자. 가봅시다. 그래도 하트가 자법이 없어서 윗잠은 괜찮아요. 럭 삼삼 들번요? 오, 바로 오열할 뻔요? 야, 슬슬 삼삼 나올 때 됐는데 뭐든. 응? 슬슬 뭐든 삼삼 나올 때 됐는데. 야, 이제 기대값 백억 돼가. 기대값 백억 돼가. 와.
이십칠 퍼센트라도 킵하지.
이십칠 퍼센트 킵은 너무 짜치잖아요. 그래도 하트가 자법이 없어서 윗잠은 괜찮아요. 왜 삼삼 주는 척하면서 안 주는 거야? 삼삼 하나도 안 나오는데?
인트 직업으로 돌리니까 안 되지.
아, 그런가? 별링으로 돌릴게요. 별... 야, 이것도 혀... <laughs> 더 사와야겠는데, 매수?
차례.
충전해서 매수마켓이나 써야겠다. 일단은 백육십억 동안 삼십삼 퍼센트가 아무것도 안 떴고요. 네, 아무것도 안 떠가지고 과연 나의 윗잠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좆됐다. 와우. 버그인가? 가리고 해? 아, 여기다가. 그럴까? 근데 어차피 보이지 않아, 이러면? 맞아, 삼육도 팔아야지. 근데 지금 경매장에 럭 삼육이 두 개가 있어요. 음, 근데 저 지금 몇 억 돌린 거죠? Nope. 모든 삼삼이 아예 안 나왔어요. 네, 모든 삼삼이 정말 아예 안 나왔어요. 이게 지금 착용했다가 나중에 뭐 블랙큐브 짤짤이 이런 건 노리기도 조금 애매한 게 다른 거 삼십육 뜨면은 판매할 기회조차 잃어버리는 거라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창고에 넣어놓고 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남은 거는 쭈띠까! 공짝 공짝! 나 어제 하트 했잖아. 그거 윗잠 좀 돌려주신다 하시더라고. 어? 이게 뭐야? 디스코드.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지? 회사에서 몰래 큐브한다는 게? 어? 모임? 아니 진짜 모임? 어? 어머! 몇이세요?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어? 야, 장착시켜야겠다.
끝이요. 이렇게 쉬운데 이걸 못하네.
언더, 언더봅 장착시켜야겠다. 아니, 이게 왜 됨? 이게 왜 됨?
따봉!
아니, 잠깐만, 얘들아. 이 말이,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아니, 회사가 영당인데? 아니, 뭐야, 진짜? 나 이거 그냥 장착하고 이십 성 강화권 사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나 지금 오억 육구이오예요. 착용 한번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미친. 어, 근데 이거 왜 안 뜨지? 어? 지금 별이 없어서 별로 안 오르나 보다. 그치? 야, 떨어지는데, 전투력? 보공이 떨어져서 그렇구나. 아, 별 달아야 되네. 미쳤는데? 이제 졸라게 비싸게 산 이십 성 주문서 바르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네, 어쩔 수 없고요. 자, 나도 이제 이십 성이다, 얘들아. 이러면은 제 지금 십만 구천구백칠십오가 나오네요. 그쵸? 보스 핵환 십 점 삼 달성했고요. 이십일 성 같은 건 누르지 않겠습니다. 오늘 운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저 그냥 슈퍼 게이로 살고 나중에 노작 이백억으로 백억으로 떨어지면 그때 이십일 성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기까지 끝!